하지 마.
유월 이일
오, 오월 이, 유월 이일 월요일
월요일 용서하고 사랑해요.
용서하고 사랑해요.
빌레몬서.
빌레몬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그대가 나를
그대가 나를
친구로 생각하거든
친구로 생각하거든
오네시모를
오네시모를
다시 받아주고
다시 받아주고
나를 맞이하듯
나를 맞이하듯
그를 맞아주기
그를 맞아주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여,
나를 사랑하는 형제여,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이 부탁을
이 부탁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들어주길 바랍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바울은 빌레몬에게
바울은 빌레몬에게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을 믿어
형제가 된
선 형제가 된
오네시모를
오네시모를
받아주라고 해요.
받아주라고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
통해 용서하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내가 용서하고
내가 용서하고
사랑해야 할 사람은
사랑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누구인가요?
엄마 주지 잘했다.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
죄를 씻어주시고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받게 해주셔서
용서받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께
예수님께
용서받은 저도
용서받은 저도
누군가를
누군가를
용서하고
용서하고
사랑할게요.
사랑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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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주제 잘했어요? 엄마 나.